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주식 초보자들을 위해서 상세히 기초 용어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가장 먼저 알아볼 단어는 공매도예요. 공매도란 뭐냐면 주식을 빌려서 주식으로 갚는 행위를 공매도라고 합니다. 주식을 빌려서 주식으로 갚는 것이 대체 무슨 잘못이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 거리에 국수가게와 찌개가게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국수가게 사장님이 김치가 부족해서 찌개가게에 가서 김치를 빌려서 장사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 달에 빌린 김치를 갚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이 김치 가격이 바뀐다는 거죠. 김치 가격이 오르면은 더 비싼 돈을 주고 이제 김치를 사서 찌개 가게에다가 갚아야 되는 거고요. 반대로 김치 가격이 내리면 더 적은 돈을 주고 김치를 사서 갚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공매도도 마찬가지예요. 주식을 빌린 사람은 주가가 내려야 나중에 주식을 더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공매도를 할 때는 주가가 떨어질 것 같은 주식을 빌리게 됩니다. 즉, 공매도는 하락장에서 수익이 나는 방법인데요. 반대로 개미들은 하락장에서 수익을 낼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기관과 외인들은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수익을 낼 수가 있고, 개미 같은 경우는 오로지 상승장에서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개인들이 불리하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공매도 물량이 많이 걸린 주식을 떨어질 걸 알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또 이 주식을 사기가 겁이 나는 경우가 있죠. 공매도의 종류에 대해서도 알아볼 건데요. 공매도의 종류는 차익 공매도랑 무차익 공매도가 있습니다. 차익 공매도는 말 그대로 주식을 빌려온 뒤에 팔아버리고 나중에 주식을 사들여서 주식을 갚는 방식입니다. 김치를 옆 가게에서 빌려와서 손님들에게 팔고 나중에 김치를 사서 갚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무차익 공매도는 조금 달라요. 옆 가게에서 김치를 빌리지도 않은 상태에서 먼저 손님들에게 김치를 팔아버린 거예요. 옆집에서 빌려준다고 한 적도 없는데 김치를 빌린 거로 쳐가지고 먼저 손님들한테 팔아버렸기 때문에 김치를 빌리지 못하면은 문제가 생기는 거겠죠. 2000년 4월에 실제로 무차익 공매도를 했다가 주식이 결제가 되지 않는 사태가 벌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무차익 공매도는 그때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차익 공매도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하나 더 알아볼 게 숏 커버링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김치를 빌렸으면 김치를 되사서 갚듯이 주식을 빌리면 주식을 되사서 갚아야 합니다. 그럼 언제 주식을 되사면 좋을까요? 주식이 비쌀 때보다 주식이 쌀 때 되사서 갚으면 되겠지만 언제가 제일 싼지는 알 수가 없는 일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오르는 때, 특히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했을 때 주식을 되사서 갚는 숏 커버링이 크게 일어납니다. 현행법상 공매도를 하려면 누군가가 주식을 빌려줘야 가능한데요. 그럼 공매도는 누가 빌려주는 걸까요?
여러 곳이 있는데 하나는 개인들이 주식을 보관하고 있는 증권사예요. 내가 보유한 주식을 담보로 공매도를 하려는 기관, 외인들에게 대여를 해주고 수수료를 받고 있어요. 내 주식을 공매도에 대여하지 말아달라고 따로 증권사에 신청을 해야지만 공매도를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증권사에 문의를 해서 증권 대여 서비스가 신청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해지 요청을 해야 되는데요. HTS를 통해서 이렇게 확인해서 바로 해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연금 등 연기금도 기관과 외인에게 주식을 빌려주고 있어요. 이 주식을 빌려주면 일종의 수수료를 받게 돼서 쏠쏠한 수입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는 이제 카니발리즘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내가 보유한 종목을 저 사람이 공매도를 쳐서 내 주가를 떨어뜨리겠다는데 내가 수수료를 받자고 자산 손실을 입게 되는 거잖아요. 이 자체가 카니발리즘이랑 뭐가 다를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어요. 다행히 2018년 10월 22일 국민연금 공매도 주식 대여는 금지되었습니다. 그럼 공매도는 누가 주로 하느냐면은 개인의 비중이 이제 1% 미만이고 99%로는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이 공매도를 활용하고 있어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일방적인 공매도로 무기를 가진 기관과 외국인들이 하락장의 공포를 키워서 수익을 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공매도 잔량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KRS 한국거래소 홈페이지에서 일별 공매도 잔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홈페이지를 따라가 보면은 종목별로 몇 월 며칠에 얼마나 공매도가 쌓였는지, 누적이 얼마나 쌓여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공매도가 많이 쌓여 있는 주식들은 가급적 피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 공매도를 왜 6개월간 금지시켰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개인들은 지속적으로 공매도를 금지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국가는 묵인했어요. 2020년 3월 13일 코스피가 1700선이 붕괴되고 사이드카와 서킷 브레이커가 동시에 올리는 패닉에 빠지자 드디어 공매도가 6개월간 전면 금지가 되었습니다. 공매도를 금지하면 주가 하락에 이제 공포를 덜 수가 있고 주식시장이 패닉에 빠지는 거를 막을 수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공매도를 하면은 주가 하락의 원인이 됩니다. 실적이 좋아도 공매도 부담 때문에 주가는 잘 오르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실적이 나쁘면 또 반대로 주가가 하락하게 되는 또 요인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쨌든 투자자는 오르는 데를 방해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손실을 입게 되는 거고, 공매도 세력은 오히려 그걸 틈타서 돈을 벌게 되는 거고, 증시는 전반적으로 하락하게 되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건전한 주식시장을 위해서 공매도를 금지시켜야 된다는 주장이 힘이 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공매도를 했다고 주가가 오를까요? 공매도를 금지했던 때가 2008년이 있었고 2011년이 있었는데 2008년 10월부터 2009년 5월까지 7개월간 공매도를 금지한 적이 있었어요. 가장 유사한 사례겠죠. 이때 코스피는 3.4%가 하락했었고요.
2011년에도 공매도를 일시 금지했었더니 이 기간 동안 코스피는 12.1% 하락을 했었습니다. 즉 증시가 오르는 건 아니에요. 다만 하락의 충격을 다소 완화시켜가지고 좀 완충작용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공매도를 금지시키면 외국인 투자자에게 한국 시장의 매력을 떨어뜨린다. 그래서 외국인이 한국 시장에서 떠나는 자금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럴 경우에 증시가 떨어지고 외환이 빠져나가서 환율이 불안정해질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의 생각은 공매도의 장점과 우려하는 점을 다 고려하더라도 지금의 패닉장에서 공매도 금지를 안 할 수는 없었다 라고 생각을 해요. 최대한 증시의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는 거는 지금은 다 던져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을 올릴 수가 없다면은 투자 심리라도 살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공매도 6개월 금지랑 신용융자 담보비율 140% 유지 의무 면제 제도도 심리 상승 효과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있습니다. 전쟁 중에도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듯이 지금의 하락장에도 이번에 조치가 꽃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